결국 쌍꺼풀 수술의 목적은 눈을 떴을 때 눈의 모양을 개선하는 것이지만 실제로 수술을 진행할 때에는 눈을 감은 채로 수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디자인을 할 때에도 눈을 감은 채로 결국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Yuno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윤성현입니다.
원장님, 쌍꺼풀 수술을 하기 전에 수술실에서 디자인을 먼저 하고 들어가잖아요.
음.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점만 찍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얼굴에 낙서한 것처럼 그림을 그리기도 하던데 디자인은 어떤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건가요?
음. 일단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라인을 최종적으로 확인한 뒤에 눈을 감은 채로 디자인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눈꺼풀 피부의 어느 높이를 검판에 고정시킬 것인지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수술을 함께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몽고주름을 얼마나 없앨 것인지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눈을 감은 채로 디자인을 진행하는 이유가 있나요?
결국 쌍꺼풀 수술의 목적은 눈을 떴을 때 눈의 모양을 개선하는 것이지만 실제로 수술을 진행할 때에는 눈을 감은 채로 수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디자인을 할 때에도 눈을 감은 채로 결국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그럼 디자인과 실제로 눈 떴을 때 결과 차이는 나진 않나요?
음, 당연히 차이가 나게 됩니다. 결국 두 사람에게 똑같이 구 밀리미터로 쌍꺼풀 수술을 한다고 해도 막상 눈을 떠보면 완전히 다른 쌍꺼풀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어떤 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디자인을 할 때 실제 라인보다 조금 더 라인을 높게 잡거나 낮게 잡아서 결과적으로 눈을 떴을 때 원하는 라인이 나올 수 있도록 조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쌍꺼풀 수술은 무조건 라인이 생각보다 높게 잡아야 나중에 붓기가 빠졌을 때 원하는 라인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라인을 낮게 잡으면 쌍꺼풀이 너무 얇아지는 건 아닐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수술 전에는 부자연스러울까봐 라인을 낮게 잡으셨다가 막상 수술하고 나니 어? 조금 아쉽네 하고 생각하시는 경우이거나 수술 직후에 붓기로 라인이 엄청나게 높아진 상태에서 붓기가 빠지고 나니까 라인이 얇아졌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인데요. 사실 수술 전 디자인과 수술 후의 결과물을 보면 결국 라인의 높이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마음에 드는 라인보다 더 높게 수술하거나 낮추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디자인을 할 때 원장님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부위는 어디인가요?
제 생각에는 동양인들의 경우에는 몽고주름을 일 순위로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몽고주름은 눈 안쪽을 덮고 있는 주름인데 몽고주름이 심한 경우에는 쌍꺼풀 라인 앞쪽이 다 먹혀버리기 때문에 아웃라인이나 인아웃 라인을 만들 때 다 제약이 생기게 됩니다. 서양인들은 아웃라인 쌍꺼풀이 잘 어울리고 동양인들은 아웃라인 쌍꺼풀이 어울리기 힘든 이유도 바로 이 몽고주름 때문입니다. 서양인들의 경우에는 몽고주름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라인이 아웃라인으로 형성되지만 동양인들의 경우에는 몽고주름 때문에 눈 앞머리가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게 되면서 인라인 또는 인아웃 라인이 형성되게 됩니다. 따라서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라인이 결국 인아웃 라인인데요. 눈 앞머리는 몽고주름보다 아주 조금 낮게 하지만 최대한 가깝게 잡고 피부의 주름선을 따라서 중간과 바깥쪽은 몽고주름과 거의 동일한 두께로 디자인을 진행하게 됩니다.
원하는 곳만 라인을 높이고 낮추는 건 안 되나요? 인아웃 라인에서 바깥쪽만 더 두껍게 라인을 잡거나 아웃 라인에서 앞쪽만 라인을 높이는 것처럼요.
음. 우리의 안구는 곡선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한쪽만 라인을 높이거나 낮추면 라인의 곡선이 깨지게 되면서 실제로 봤을 때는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원장님이 생각할 때 가장 이상적인 쌍꺼풀의 두께는 몇 밀리미터인가요?
요즘 특정 미리수로 수술을 해달라고 요청하시거나 저한테 어, 이거 정도면 몇 미리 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그건 수술을 할 때 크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미리수로 수술을 하더라도 눈을 뜨는 힘이나 안구의 돌출 정도 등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아웃라인으로 결과가 나오고 또 어떤 사람은 인아웃 라인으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의사 앞에서 라인을 직접 잡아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